지금 우리는 병난의 이렇게 중심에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들은 앞으로 더 큰 병난이 온다고 이구동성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진정 이 병은 바이러스에 의한 이 병이냐, 이런 문제, 그 병의 원인이 무엇이냐, 이런 것을 제대로 이렇게 우리가 알 때 이 병을 극복할 수 있는 그 방법까지도 우리가 찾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페이지를 넘겨서 80쪽입니다. 80쪽에 넘어가면 소제목이 인간의 원과 한입니다. 자, 우리가 흔히들 원한이다 이런 말을 많이 쓰죠. 자, 이 원한이 무슨 뜻이냐, 무슨 의미냐, 이것을 살펴보는 장인데요. 생태계 파괴로 인해 일어나는 병들이나 미생물 병원체의 감염에 의한 질병들보다 더 절박하고 극복하기 힘든 병이 있다. 바로 인간 내면의 병이다. 인간의 병은 대부분 마음에서 오는 것이며 몸의 병보다 마음의 병, 영혼의 병이 더 무섭다. 그것은 생명의 주인이 마음이기 때문이다. 인간의 꿈인 행복과 건강, 그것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 인간에게는 원과 한이 맺힌다. 자, 우리가 세상에 있는 이러한 병들은 우리는 일반적으로, 그리고 세상에서는 병원체에 의한 병으로만 알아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그 병의 원인, 그 원인이 인간 내면으로부터 시작한다고 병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인간 내면의 병, 바꾸어서 인간 마음의 병에서부터 병이 출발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몸의 병보다 더 무서운 것은 마음의 병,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영혼의 병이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모든 생명체의 주인은 바로 마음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근데 이 마음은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일을 당했을 때 그 마음에는 원한이라고 하는 영혼의 상처가 생긴다는 거죠. 자, 다음 장 82쪽입니다. 자, 이 82쪽에는 그 마음과 영혼의 병이 실제 우리 현실 세계 속에서 병을 일으켰던, 사람을 불행으로 이끌었던 그런 사례들을 여기에 몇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 조선시대 때 왕위에 올랐다가 그 삼촌의 그런 외압에 의해 가지고 도중에 왕위에서 본인의 의사와는 전혀 상관없이 쫓겨났던 단종이라고 하는 그런 임금님이 계셨습니다. 그 단종 임금님과 관련한 그런 원한의 역사가 예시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특히 단종의 그 어머니인 현덕왕후는 단종이 그 왕위에서 이제 쫓겨났을 때 그것을 폐위라고 합니다. 폐위. 임금에서 폐위되었을 때 이미 어머니는 돌아가신 상태였습니다. 이제 돌아가셨는데 이제 단종이 폐위되고 그리고 이제 사약도 받고 이런 아들의 모습을 천상에서 이렇게 보셨어요. 천상에서 보시니까 그 어머니의 그 마음의 한이 얼마나 이렇게 크겠습니까? 그래서 세조의 이 자식을 이제 내쫓은 그 삼촌 세조 임금의 꿈에 나타나 가지고 나의 자식에게 이렇게 이 모진 행동을 했던 이런 것들을 내 자식이 똑같이 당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꿈에 어머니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죠. 현덕왕후가. 그 순간 세조는 이제 깜짝 놀라서 깼는데 그 순간 이제 세조의 그 왕세자가 절명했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그리고 또 나아가서 이제 그러니까 그 세조는 돌아가신 현덕왕후가 자기 아들을 잡아갔다, 왕세자를 잡아갔다고 이렇게 생각하니까 현덕왕후의 왕릉을 파헤쳐 가지고 그 이 돌아가신 분의 그런 채백을 모두 강에 뿌리고 이런 악행을 저지릅니다. 그러니까 다시 이제 이 돌아가신 현덕왕후가 세조의 꿈에 나타나서 이 아주 나쁜 놈, 더러운 놈 이렇게 하면서 침을 뱉습니다. 꿈에. 그 침이 이제 세조의 얼굴과 이런 몸에 튀었거든요. 근데 그 침이 튄 자리에 이제 병이 생긴 거예요. 그 병이 생겨가지고 그 병은 백방으로 이렇게 치료해도 낫지를 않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엔 세조는 그 병이 깊어져서 돌아가시게 됩니다. 이런 이야기는 영혼의 원한이 실제 역사에 어떤 파장을 미치는 이런 것들을 예시하고 있습니다. 그 뒷장 84쪽에는 이제 그 영국의 그 역사, 영국은 지금 4개의 나라가 하나로 이렇게 합쳐져 있는데 그 영국이 과거에 이제 그 스코틀랜드를 쳐들어가서 지배할 그런 당시에 그런 이야기입니다. 특히 이런 그 전쟁에서 패한 그런 사람들의 원한 이런 것은 이 시대가 흘러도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원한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장의 제목은 뭡니까? 끝나지 않은 패자의 원한입니다. 이 역사에는 수많은 전쟁이 있었는데 그 많은 전쟁에서 패자들이 있었을 것 아닙니까? 전쟁에서 패한 그 원한은 이 천지에서 없어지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패자의 원한들은 이 천지에 꽉 차서 그 원한을 해소할 길을 찾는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장 85쪽에는 전쟁의 원한입니다. 인류 역사는 좀 전에 전쟁의 역사라고 했는데 역사 속에서는 전쟁이 있을 때는 반드시 전쟁과 함께 병이 찾아왔습니다. 그것을 우리 동방에서는 역병이라고 했습니다. 역병. 전쟁에서 참혹하게 죽어간 그런 원혼들이 병을 일으킨다 해서 역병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영혼의 그런 어떤 원한의 문제가 실제 역사에 이렇게 개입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흡혈귀 드라큘라 아시죠? 드라큘라. 그러면 이제 이 드라큘라의 역사가 어디에서 이제 출발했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원한의 역사 때문에 드라큘라가 출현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본군의 그런 잔혹함, 우리 한민족을 지배할 때, 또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을 때 유태인이 수백만 명이 독일군들에 의해서 참혹하게 죽음을 맞이했던 이런 역사, 뭐 이런 등등의 역사에 대한 이 기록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결국 인간 영혼의 어떤 병, 영혼의 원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원한 맺힌 영혼들의 이런 어떤 그 앙갚음 이런 것들로 인해서 현실 역사 속에서는 병이 일어난다. 그리고 마지막 장의 94쪽에 보시면 94쪽에는 그 중에서도 굉장히 원한이 깊은 것이 뭐냐 하면은 낙태아들의 원한입니다. 태아들에게도 영신이 있다 이렇게 있습니다. 다섯 번째 줄에 태아에게도 사람과 똑같이 인지하는 영적 그런 어떤 존재로 태아가 엄마 뱃속에 있다가 본인의 의지와는 무관하게 이렇게 죽음을 맞이하는데, 이런 인간으로 태어나 보지 못한 낙태아들의 원한, 이것은 이 원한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원한으로 이렇게 작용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앞에 우리가 예화에 있던 이런 내용들은 그런 영혼의 원한인데, 이런 영혼의 원한들이 병을 일으키는 이런 요인으로 작용한다. 그러면 어떻게 그렇게 작용할 수 있습니까? 하는 것은 다음 94쪽에 인간의 죽음 그 이후 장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이렇게 정리하면 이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